네, 안녕하세요. 써빙기타 기타고치는 목사 구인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기타는 바로 이 기타입니다. 네, 콜트에서 만든 고급 기타입니다. 합판이 하나도 안 들어간 all solid 기타예요. 정확한 모델명은 CutCraft, CutCraft. 국내에 한 대밖에 없습니다. 딱 한 대밖에 없는 기타를 써빙기타에서 갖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바디가 너무 이뻐요. 그죠? 바디가 여기에 cutaway velvet cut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연주할 때 좀 편안함이 있어야죠. 이쪽에 왔을 때 여기가 이제 이렇게 깎아져 있으니까 이 bevel, bevel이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좋습니다. 연주하기 편안하고, 이쪽에도 음, armrest velvet cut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주를 이렇게 할 때, 연주를 이렇게 할 때 여기가 이렇게 좀 부드럽게 되어 있어서 연주감도 되게 편안하게 장시간 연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rosette을 보면 pau ferro 목재를 사용했고, 이제 앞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abalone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픽업은 엘알백스의 엠 팔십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브릿지도 고급 에보니 목재를 사용했고, 요거 여섯 개 브릿지 핀도 제가 고급 에보니 피로 어, 다시 교체를 했습니다. 원래는 브릿지 핀이 다른 거로 박혀 있었는데 제가 빼서 에보니 핀으로 좀 이렇게 스펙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Boneset를 사용했고요. 되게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좋은 사운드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음. 상판을 우리가 이제 에, 전통적으로 상판은 우리가 Sitka spruce, 뭐 Engelmann spruce, 뭐 German spruce, 그리고 European spruce, 뭐 그리고 Adirondack spruce, spruce가 되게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요거는 음, European spruce를 사용했습니다. European spruce. 어, 목재에도 등급이 있어요. A급이 있고 투에이급이 있고 뭐 쓰리에이급도 있고 뭐 이런데 그 중에 마스터 그레이드라고 있습니다. 마스터 그레이드가 제일 최상위 목재급이거든요. 이게 European spruce이면서 마스터 그레이드 최상급 spruce를 사용한 음, 등급이 제일 높은 그러한 마스터 그레이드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음, 음, 나무의 결도 어, 최고고, 직접 보세요. 나무의 결 아마 보일 겁니다. 되게 촘촘하고 균일하게 되어 있는 게 에, 고급 spruce의 음, 장점인데, 이게 이제 제가 만지다 보면 좀 이렇게 지문이 조금씩 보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마스터 그레이드 상판을 사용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고요.
여기에 또 이제 사운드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주하시는 분들이 그 연주자가 가장 가까이에서 자기 소리를 들을 수가 있고, 지금 자기의 연주를 가장 디테일하게 바로 들을 수 있는 소리 울림이 되게 중저음도 풍성하고 단단하네요. 근데 이 사운드 포트로 듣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도 그리고 이제 측판하고, 측판이 되게 몽롱하죠. 그리고 백판이, 백판도 이게 이제 myrtlewood라고 하는 목재를 사용한 거예요. Myrtlewood. Myrtlewood라는 목재를 사용한 all solid 목재입니다. 네, 되게 이쁘네요. 아담하고. 그리고 이제 body하고 neck joint를 이제 dovetail 방식하고 bolt-on 방식이 있는데, 이거는 두 가지를 다 적용한, 그래서 body하고 neck의 연결을 최대한 더 강하게, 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음, dovetail 방식으로 이렇게 끼워 맞추고 거기에다가 piece도 박아서 볼트도 박아서 두 가지 방식이, 예, double locking이라고 하죠. 그, 음, 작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늘 콜트에서는 이런 하이엔드급 기타에다가, 어, 고급 all solid에는 다 walnut이라고 하는 목재 강화목을 여기, 에, 이 지판 밑에다가 fingerboard 밑에다가 또 넣어요. 어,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지판에 에보니로 되어 있습니다. 에보니. 음. 그리고 이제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게 이제 bridge도 이렇게 되어 있고 multi scale입니다. 살짝 보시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Multi scale. 저도 이제 처음에 제작을 배울 때는 multi scale을 못 배웠어요. Multi scale을 배우지 못했지만, 어, 어떤 연주감이라든지 이런 이제 multi scale이 되어 있으면 확실히 손목에는 좀 덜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피치 부분도 있고, 음.
그리고 이제 연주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다운 튜닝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저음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우리가 이제 합주를 할 때 건반이 이렇게 멜로디를 누르잖아요. 아니면 일렉 기타가 또 그렇게 누를 때 세컨 건반이 스트링 같은 거를 쫙 베이스를 이제 스트링 건반을 쭉 눌러줘서 웅 깔아주는 게 있잖아요. 그런 역할을 이제 이런 다운 튜닝을 통하여서 현의 길이를 통하여서 이제 좀 중저음을 좀 더 풍성하게 베이스를 더 깔아주는 거죠. 그래서 육 번 쪽이 조금 더 길게, 그리고 일 번 쪽이 조금 더 짧게 해서 또 다른 연주감을 나타내는 겁니다. 연주감이 의외로 편해요. 제가 두 분에게 피드백을 받았거든요. 이 multi-scale, 뭐 어떤 분들은 이제 fan fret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정확하게 이제 multi-scale이죠. 음, 여기 아래쪽은 육백삼십오 밀리미터가 되겠고, 여기 일 번 쪽은 육백사십팔 밀리미터가 되겠죠. 인치로 얘기하면 이십오 점 오 인치, 이십오 인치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스케일을 이제 보통 따질 때 여기 가운데 음, 삼, 사 번 줄 고기를 이제 스케일로 따지거든요. 이거는 육백사십삼 밀리미터라고 어, 통상적으로 보는 겁니다. 육백사십삼 밀리미터. 에, 그러니까 이십오 점 삼 인치가 되겠네요. 이십오 점 삼 인치. 네. 네크는 마호가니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헤드 머신은 금장으로 되어 있고, 기어비가 십팔 대 일 기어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예, 헤드 플레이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bone nut 사용이고 여기는 사십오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사십오 밀리미터. 이거는 이제 사실 좀 스페셜한 multi-scale을 사용했다는 것과 국내에 이제 한 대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뭐 브릿지 핀 같은 거를 통하여서 또 스펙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음, 제가 음, 인토네이션을 좀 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오 번 줄에 플러스 이, 그리고 삼 번 줄에 플러스 일, 그래서 뒤로 플러스 이, 그리고 플러스 일 뒤로 밀려가지고 어, 갈아내서 인토네이션을 좀 최대한 맞춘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수동으로 해볼게요. 음. 네, 맞죠?
그 다음에 라. 이걸 이제 플러스 D, 플러스 이로 D로 물렸거든요. 음, 멈춰 있습니다. 레. 정확하게 맞습니다. 솔. 수동이니까 바꿔야죠. 정확하게 맞습니다. B. 네. 됐습니다. 네, 마지막 라스트. 네. 그래서 이제 인토네이션 작업을 좀 한 거고요. 최대한 피치를 좀 더 정확하게, multi scale이 이제 에, multi scale에다가 이제 피치를 더 보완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픽업을 한번 해볼까요? 멀티스테이, 멀, multi scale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 그래서 요거 엠팔십이 약간 이렇게 뭐 이런 거 할 이렇게 body를 때리는 분들에게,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잘 못해요 제가 할 때 이런 거 fingerstyle 많이 하는 친구들에게 좀 많이 좀 사용되어지는 엠팔십 픽업을. 그렇습니다. 소리가 확실히 이렇게 좀 단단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부드러운 사운드가 있네요. 네. 네, multi-scale이 적용되었고, Myrtlewood, 그리고 여기 마스터 그레이드 목재를 사용했고, 어, 되게 유니크하죠. 국내에 딱 한 대밖에 없는 그러한 기타, 어, 컷 크래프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평생 제가 에이에스 보장해드리고요. 이렇게 넥가 부러져도 제가 무료로 다 해드립니다. 넥가 이렇게 부러지면은 심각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다 그냥 공짜로 다 제가 무료로 다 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multi-scale이 들어가 있고 all solid에다가 마스터 그레이드인데 신기하게 이거는 좀 되게 가격이 저렴해요. 백팔십만 원입니다. 백팔십만 원. 되게 유니크한 기타인데도 백팔십만 원밖에 안 되는 Myrtlewood 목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좋아요. 소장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국으로 택배 다 가능하고요. 네, 어, 커스텀 세팅이 끝난 기타입니다. 그래서 넥도 다 확인하고 최상의 상태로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